시원한 물김치를 담겠습니다. 배추를 일단 씁니다. 고추를 썰어 놨습니다. 오이를 썰어 놨습니다. 여기다가 사과입니다. 사과를 넣습니다. 당근 올렸습니다. 파 올리겠습니다. 파 넣습니다. 예, 딱 간마늘을 넣습니다. 마늘 넣습니다. 여기에 매실액기스 투하하겠습니다. 예, 야채가 들어갈 거는 들어갔습니다. 미흡한 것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한번 해봅니다. 여기다가 소금을 넣습니다. 여기에다가 고춧가루, 고춧가루 넣습니다. 예, 예, 여기다가 설탕 넣습니다. 국자로 간을 맞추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농도도 맞춰야 됩니다. 농도와 예, 짭짤한 시원한 새콤한 걸 맞춰야 합니다. 간을 맞춰야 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간을, 간을 다 맞췄습니다. 예, 김치국을 한번 해 봤습니다.